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사월 셋째 주가 되었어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좀 특별해요. 항상 십자가 뒤에서 전도사님이 이렇게 서서 딱딱하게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가 날씨도 참 좋고 그리고 매번 똑같은 장소에서 예배드리니까 좀 아쉽기도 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 교회에 온 지 오래되어서 한번 교회에 우리가 둘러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답답함을 우리가 덜고자 이렇게 야외 예배를 한번 시도해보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풍경 안에서 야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생각해 보아요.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핸드폰도 끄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심겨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길 위에서예요. 우리가 어, 지난주에 예수님의 그 부활의 장면에 대해서 배웠어요. 무덤을 열고 들어가는데 빈 무덤이었어요. 오늘은 길 위에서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일들을 겪는데 그 길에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 그 특별한 사건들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수많은 길들 위에서 많은 일들이 펼쳐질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장면으로 우리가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마주하는 길은 바로 내리막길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안식일이 되었을 때, 그 누구도 무덤에 찾아가지 못하게 되었을 때 이 사람들은 끝없는 좌절과 절망감과 낙담에 빠졌어요. 이제 앞으로 남은 것은 내리막길밖에 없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과 함께 어딘가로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가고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아, 이제 뭔가 일어나겠구나, 무슨 일이 일어나겠구나, 하나님 나라가 오겠구나, 우리의 구원이 있겠구나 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셔버리고 무덤에 묻히시니까 이제 남은 것은 황량한 내리막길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내려갈 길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나 사람들 마음이 슬퍼졌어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마리아도, 그리고 무덤을 찾은 여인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들은 그 슬픈 마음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보러 한 발짝 한 발짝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갔어요. 그 길은 마치 내리막길과 같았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보러 가는 길이었죠. 무덤이 비었다는 걸 발견한 사람들은, 천사를 만난 사람들은 이제 여기가 맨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이제 이게 끝자락인 줄 알았는데, 가장 밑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미 먼저 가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향할 곳이 생긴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자 이 빈 무덤을 찾았던 사람들은 그 너무 기쁜 마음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점점 걸음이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제자들의 그 예수님을 떠나보내고 남겨진 제자들의 마음은, 그 제자들에게 남겨졌던 길은 이 어둠의 길이었어요. 이 마음속에 어쩔 수 없는 어둠이 가득했어요. 베드로가 그랬어요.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난 예수님을 모르. 난 예수님을 모르. 난 그와 관계된 적 없는 사람이요. 그렇게 스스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누구보다도 베드로가 자기 스스로가 그 사실을 너무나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어요.
아, 앞으로 이 베드로가 앞으로 살아갈 길이 너무나 막막했어요. 다시 고기 잡으러 가면 되겠지만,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면 되겠지만 그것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베드로가 가졌던 모든 삶의 의미와 모든 목표와 모든 기쁨들과 모든 희망이 다 꺾여버렸어요. 어둠뿐이었죠. 내가 너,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배신했구나. 내가 어떻게 그 예수님을 모른 척 할 수 있었지? 하는 마음으로 이 베드로가 너무나 큰 슬픔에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오르막길을 헐레벌떡 뛰어온 그 여자들이 찾아온 거예요. 찾아와서 외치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고. 내가, 내가 천사들을 만났다고. 내가 그 소리를 들었다고 외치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소리를 들었어요. 그런데 이 어둠이 가시지 않았어요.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 아, 내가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돌아가시는 걸 봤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나실 수가 있겠어? 그렇게 피투성이가 되셨는데, 그렇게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나실 수가 있겠어? 하고 베드로 마음속에는 어둠이 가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찾아온 여자들의 그 빈 무덤을 보고 온 사람들의 그 얼굴의 그 기쁨이, 그 밝은 빛이 점차 베드로의 마음을 밝혀줬어요. 그리고 아주 작지만, 아주 작지만 베드로의 마음에 희망이 생겼어요. 그래, 어쩌면, 어쩌면 다시 살아나신 거 아닐까? 그래, 어쩌면 예수님께서 전에 하신 말씀대로 다시 부활하시지 않았을까? 정말 비어 있을까? 정말 무덤이 열렸을까? 하는 마음이 베드로 마음속에 점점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점점 베드로의 마음이 밝아져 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 길을, 무덤으로 향하는 그 길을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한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들었지만 믿지 않았던 제자들은 슬픈 마음으로 다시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두 제자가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하나 둘씩 뒷걸음질 쳤죠. 그렇게 뒷걸음질 쳐서 가는 그 동안에 이 사람들 마음에는 너무나 큰 슬픔이 있었어요. 너무나 큰 아픔이 있었죠. 이 사람들이 둘이서 걸어가면서 대화를 나누었어요. 아, 우리에게 예수님이 있었는데, 아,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있었는데, 아, 그분이 이 세상을 구원하실 줄 알았는데 그분이 돌아가셨어. 근데 그때 그 두 길을 걸어서 돌아가고 있던 사람들 중에 어떤 누군가가 갑자기 끼어들었어요. 둘이서 가다 셋이서 가게 되었는데 이 갑자기 끼어든 사람이 말해요. 아니, 무슨 일이요? 하고 묻자 어이없어 하면서 말했어요. 아니, 당신 예루살렘에서 왔다고 하지 않았어? 예루살렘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모르는 거요? 예수라는 분이, 이 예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십자가에 매달리지 않았어. 이 사람이 우리의 구원자인 줄 알았는데, 우리가 이 사람을 믿었는데 이 사람이 허망하게 이 세상을 떠나버렸어. 그렇게 제자들은 슬퍼하면서 계속해서 길을 갔어요. 그렇게 길을 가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순간인가 이 제자들이 문득 이상한 걸 느낀 거예요. 이 제자들이 날이 저물 때쯤에 이 셋이서 밥을 먹게 되었어요. 밥을 먹게 되었는데 어느 순간 깨달음이 온 거예요. 이 제자들 가운데. 아, 그런데 우리와 함께 걷던 사람, 우리와 함께 가던 사람이 뭔가 이야기를 할 때 그 말씀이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았어? 우리와 함께 가고 있던 그 길을 걷던 사람이 우리에게 그동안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다시 살아난 것 같지 않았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어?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구나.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셨구나. 정말 부활하신 거 맞구나 하고 이 사람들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다시금 뛰어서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부활했다고 외치러 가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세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예수님의 빈 무덤에 그 내리막길의 그 안타까움과 그 아픔을 가지고서도 사랑함으로 내려갔던, 그리고 그곳에서 천사를 만나고 예수님 살아계셨다는 말을 듣고 기쁨을 발견해서 그 기쁨 가지고 다시 올라왔던 그 세 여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세 여인들이 왔을 때 수많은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고 외칠 때 그 마음속에 예수님 자신이 버렸다는 것 때문에 끝없이 아파하고 있었던, 끝없이 절망 가운데 빠져있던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 빛이 심겨지고 다시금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갈 수 있게 된 일들, 슬피 울면서 그 말조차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둠을 가지고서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슬픔을 가지고서 자신의 길을 떠나던 사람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렇게 만나주신 예수님, 우리가 이 세 장면을 오늘 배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길 위에서 우리가 지금 서로 만나지 못하는 이 코로나라는 이 상황을 겪고 있고, 앞으로 우리가 살면서도 수많은 우리 안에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우리의 길이 내리막길이라고 생각이 되고 텅 빈 것 같고 정말 아픔이 있을 수도 있고 그냥 어둡기만 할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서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을, 이 세상 모든 것을 이기신 부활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힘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겠어요. 우리의 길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무엇을 보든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생각하든 간에 무엇이 보이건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기쁨의 길이 바로 우리의 길이에요. 그것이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경사가 졌든 어둡든 밝든 간에 언제나 우리 곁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기쁨이 있어요. 언제나 우리 곁에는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시지 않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있어요. 우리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번 한 주도 그리고 앞으로 평생에 걸쳐서 계속해서 누리길 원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 세 가지 길에 대해 배웠습니다. 주님, 저희가 어떤 길을 걷고 있더라도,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그 안에서 주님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주님의 기쁨으로 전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번 한 주도 늘 저희와 동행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저희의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가 기쁨으로 저희 앞에 길을 달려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은 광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광고는 오늘은 야외 예배를 드려봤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요즘에 답답하잖아요. 그쵸? 밖에도 잘 못 나가고, 그리고 교회도 못 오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그래서 조금이나마 답답하지 않게 우리 야외 풍경도 많이 보고 교회가 지금 어떤지도 한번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교회 내부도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조만간 빨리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더 빨리 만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봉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잘 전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음, 오늘은 퀴즈가 없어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정말 주님 안에서 기쁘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바라면서 그렇게 이번 한 주도 보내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까지 안녕.